이게 1000페소인데 이 새로 나온 1000페소짜리 신권이. 이 나라는 뭔 놈의 신권은 자꾸 한 2, 3년마다 한 번씩 신권이 나오는 것 같아. 이거 뭐 이제 위조 방지한다고 뭐 이런 식으로 여기다도 홀로그램을 넣었죠. 그리고 옆에 띠를 이렇게 양쪽으로 띠를 둘렀어. 이게 뭐 얘네 무슨 뭔가 connection이 있나? 조폐공사하고. 뒷모습은 똑같은데? 얘는 걸핏하면 신권이 나와 아주. 참나. Bakit new pera. Bakit.
Ito, barcode change.
Bakit marami always change, change, change.
Eh, maraming ano eh, fake.
Corrupt?
Fake money, oo.
Fake? Kasi fake?
Mm.
Ito also pwede 이거 protect fake.
Siyempre, kada year palit change, ano, para new money.
Hindi corrupt?
Di corrupt. Ano?
How do you know that?
Diba, I don't know.
네가 아는 게 어딨어, 이. Gasoline 50 peso na lang, BP.
20 lang.
Walang pera.
20.
50.
Ito, give you 50, 50 pesos. Pero premium.
트레이드 마크가 생선이야. Single malt 스카치 위스키. 근데 이걸 냉장고에 넣어놨었어?
응.
왜?
그때 세 병이 더 먹었잖아.
차갑게 먹으려고?
세 병 먹었다고요.
이거는 밖에다 보관해야지. 이거 뭐요? 순댓국이요.
근데 순대 내장탕.
순대죽이요.
맛있네.
이게 먹어도 안 취하는 술이라는데 이상하네.
응.
뭘 이렇게 또 하셔가지고 참 배부른데.
아, 천천히 드시면 되죠.
예? 맨날 남기고 가니까 거시기 죄송해서 그렇지. 여기 주인이 거시기 안주 성애자라 뭐 막 많이 만들어 놓으면 항상 남겨가지고. 예. 아, 맛있다. 아, 좀 이따 이거 먹어야지. 좋은 건 항상 아껴 먹는 애주가 백수. 18살.
가지요, 가지요. 진짜 맛있어. 야, 그니 장할 필요 없다.
아이고, 밥을 괜히 먹어가지고 배부르니까 안 들어간다.
아, 진짜 맛있다니까요. 이야, 색다른 맛, 색다른 맛이야. 무기도 있잖아.
이거 재팬에도 있잖아.
그러면 채를 썰어가, 채를 썰어.
Anong pangalan?
Japan, parang shabu-shabu.
그리고 콩가루 넣고, 그 콩가루 넣고 이제 그 뭐라노?
샤브샤브요?
근데 이제 경상도는 밀가루 국수가 아니고, 그러니까 우뭇가사리로 이제 냉국을 하거든요.
묵으로 만든 국수지 푸르륵 막 먹는 거 숟가락 수저로 떠먹지 막 이렇게.
예, 묵으로 만드는 국수라, 묵으로 만드는 국수. 예, 숟가락 퍼먹으니까, 아, 이거 맛이 나니까요. 숟가락 퍼먹으면서 맛이 나니까.
이거 뭐 빠따이.
Kau?
빠따야, 빠따이. 빠따이.
40.
오, 이거 독한데? 독해, 독해, 독해. 아, 옛날에 이런 거 그냥 막 쭉쭉쭉 빨대로 빨아먹었는데 이게 엄마 힘드네 이제. 싱글턴, 뭐야? 에잉글? 아, single malt 스카치 위스키. 이거 저 새해 선물이라고 줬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뭐 해준 것도 없는데 이런 걸. 아이, 감사합니다. 부대찌개. 아, 부대찌개 이거 완전 맛있는데요? 맛있어요. 좋아. 사회생활 좀 할 줄 아는 백수. 맨날 술이요. 공구 덕후 아저씨인데 공구가 더 늘은 것 같아. 쓸데없는 것들이 많아 이렇게. 물론 쓸데가 있겠죠. 근데 내 눈에는 뭐 희한한 것들만 되게 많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건 또 뭐야? 와, 추워서 문을 다 닫아.
깜소하나.
아, 저 오디오 때문에 진짜 편집하기 진짜 힘들다. 다 잘라내야 돼. 응? 오디오가 막 그렇게 들어가니까 싹 잘라내야지. 호주산 스테이크입니다. 스테이크.
고소하네.
그런 걸 어떻게 내가 이거 넣겠냐고. 잘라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그러면 또 편집하기가 힘들지. 감사합니다. 이게 깔라만시인 줄 알았더니 깔라만시가 아니고 달란단이라고 하는 건데, 귤처럼 생겼는데 귤보다 많이 시큼해. 이거를 타 먹어야지. 근데 지금 뭔가 이 첨가를 해서 이 꿀처럼 이렇게 너무 막 거시기해. 저어줘야 돼 이렇게.
너나
너무 달아. 너무 달다. 너무 달아요. 이거 바나나 거시기 발에 채이는 게 바나나인데, 근데 이거는 거시기 겁나 크다.
일반 바나나 아니에요 저거.
그러면 뭐 입안 바나나야?
무슨 바나나예요 저거. 말레이시아 거. 말레이시아 바나나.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나 필리핀이나 거기서 거기지 뭘.
이거 필리핀에서 바나나가 나은데 말레이시아에서 왜요?
그러니까.
야, 말레이시아 바나나 더 맛있거든.
왜?
여기에서 말레이시아 바나나가 왜?
아니 지금처럼 더 맛있다고 지금처럼.
아니 필리핀 바나나 수출국이요. 소맥이. 술 끊었어?
아니 계속 먹고 있잖아요. 이 감 물 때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감 물 때 이거 안에 씨가 있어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아, 요즘 감이 떨어졌으니까 감을 먹어줘야지. 소맥 먹어야지, 소맥. 맛있다. 이거 한국말로 뭐라고 해?
골드 키위.
한국말로.
골드 키위.
머루 아니야? 머루?
아니요, 한국은 골드 키위지.
다랭가?
아니 다 다르니까 완전 틀리죠.
머위?
아니 뭐야 완전 틀리죠. 참다래하고 그러면 완전 틀리지.
아우, 감사합니다. 맛있어. 어우, 너무 맛있어.
얘는 팥죽이 아니고 제가 저기
팥죽이지.
단팥죽이야. 그냥 그렇게 먹는 거. 알갱이 없이 그냥.
맛있어. 아이고, 배불러. 배부르다.
모든 군인들이 다 똑같아. 왜 그러냐면 군인은 계급 사회니까.
술 먹고 군대 이야기까지 나왔으니 이제 주무셔도 됩니다.
계급 사회에 고참이 있고 쫄따구가 있는 거야. 그럼 쫄따구는 눈치를 봐야 되고, 고참은 눈치를 볼 필요 없으니까.
편안한 밤 되세요.
아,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지 뭐. 근데 거기서 먹는 라면이 모든 성인 남자한테 물으면 군대에서 먹는 라면이 제일 맛있었다라고 얘기해요. 왜? 근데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를 못 내지. 군대에서 먹는 라면이 제일 맛있죠. 지금 사회에서 먹는 라면, 솔직히 이 사회에서 먹는 라면, 먹는 초코파이 먹으면 맛있겠습니까? 콜라.
그러니까 그게 이제 힘들고 고되고 하니까 더 맛있게 느껴진 거예요.
음.